구주류들이 모이고 있는 모습이다. 힘을, 왜냐하면 지금 혁신위원장들 그리고 혁신위가 주장하는 게 기존 대선 패배에 책임이 있던 사람들 다 물러가라. 이런 입장으로 정리되는 모양새입니다. 최진봉 교수님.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혁신위가 아무리 그렇게 외친다 한들 당의 주류는 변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혁신위는 그냥 모양 갖추기로 만들어 놓은 거고 실제적으로 역할하는 걸 제가 볼 때는 영, 어, 허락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당 지도부가. 그러니까 혁신위가 아무리 뛴다 한들 당 지도부에서 뭐 반사해버리면 끝이잖아요.
예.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저렇게 외치고 뭐 저 사람들 다 인적 청산해야 된다고 하지만 당 지도부에서 안 하면 어떻게 할 겁니까? 아무런 힘이 없어요. 그러니까 송언석 지금 원내대표가 당 어, 대표도 권한 가, 같이 하고 있잖아요, 지금.
당대표죠, 실질적으로. 예. 예.
그렇죠. 근데 저기에 참석을 했어요. 그게 더 황당한 거 아닙니까? 저런 극우 집회에 가서 뭐 제가 말, 제가 말하는 극우 집회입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저런, 저런 식의 주장을 하는 게 어떻게 정상적인 정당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 그리고 윤석열 다시 윤석열 뭐 윤석열 어게인이란 말을 한다는 것 자체가 국민의힘은 더 이상 희망이 없다는 걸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음.
절연하고 새로운 길을 가려고 노력을 해야지. 탄핵당한 대통령을 붙잡고 아직도 그 대통령과 함께하겠다고 주장하는, 주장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과 함께하는 국민의힘 지도부, 그러니 국민의힘에 리, 뭐 미래가 없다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오늘 한동훈 대표도 그렇고 전 대표도 그렇고요. 아까 저희가 자막으로 잠깐 나가 보냈습니다. 차라리 계엄을 옹호한다고 하라. 차라리 부정선거를 믿는다고 하라. 구주류에 대한 비판의 목소리 계속해서 높이고 있는데 최진봉 교수님, 어쨌든 계파 갈등이 다시 한번 부각되는 모습이고 두 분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구주류가 다시 한번 힘을 모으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시 그러니까 탄핵 선고 전으로 돌아가는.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당권을 다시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예.
전당대회 지금 언제 할지 모르지만 한다잖아요. 뭐 날짜도 안 잡혔어요. 그런데 거기 보니까 장동혁 의원이 가장 유력하게 또 거론이 되고 있더라고요. 그럼 여기 열심히 또 오시고 이러더라고요.
네.
예전엔 또 친한계로 불렸던 분이에요, 그분이. 그럼 지금은 이제 또 그쪽에 가가지고 하시던데, 제가 볼 때 이제 이런 당의 주류, 소위 이제 주류가 친윤이잖아요. 친윤 그룹이 다시 당권을 잡아서 그 친윤 그룹이 주도권을 쥐고 지방선거 총선을 치르겠다는 거예요. 이런 전략이라고 보여지는데, 이거, 이게 이제 바로 저는 친한계가 주장하는 것처럼 이거는 당이 망하는 길이에요. 제가 볼 때 국민들 볼 때는요, 정신 못 차렸구나, 더 혼나야 되겠다, 이런 판단을 하실 거고, 선거에서 그런 기류가 형성이 되면 다시 이제 폭망하는 그런 사태가 올 겁니다. 이게 구주류로 돌아가고 다시 친윤 그룹으로 돌아가는 이런 사태는요, 국민의힘이 더 이상 희망이 없는 정당으로 가고 있는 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도로 친윤당으로 가는 거 아닌가. 계파 갈등 얘기 나왔으니까 최근에 친윤계 그리고 친한계 다시 한번 거세게 붙고 있습니다. 백육십억 원 문제인데 쉽게 말하면 지난 대선에서 후보 교체 사건이 있었을 때 당시 당 지도부였던 쌍권이 백육십억 원 정도 들여가지고 당시 한덕수 후보를 옹호하는 방식으로 그리고 선거운동복들을 만들었다, 미리 만들었다, 이런 소문들이 돌고 있다. 여기에 대해서 어, 권영세 의원이 이거 고발할 수도 있다. 당시 당무감사도 했는데 다 무혐의로 났다. 이런 입장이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더 뭐 사실은 조사가 좀 필요한 상황이 아닐까.
그래서 이 새 지도부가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 문제도 어, 지금 밝혀지느냐 마느냐 이게 이제 결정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 어, 적지 않은 돈입니다. 그 정도 규모면. 어, 그런데 그 당시에 그런 얘기가 많이 돌긴 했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김문수 후보 결국 이제 낙마시키고 한덕수 후보로 가기 위해서 이제 좀 지도부가 움직이고 있고, 또 한덕수 후보로 교체하고 난 다음부터 선거 때까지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한덕수 후보가 결국 최종 후보가 될 거라는 걸 전제로 해서 선거 캠페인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준비를 이미 시작했다. 그런 이제 소문이 돌긴 했는데 이게 그런데 지금 아직까지는 설에 불과하기 때문에 우리가 단정적으로 이야기할 수는 없는데 개연성으로 봐서는 그랬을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결국은 이걸 통해서 윤희숙 혁신위의 개혁안들, 그 부분들이 어떻게 될 건지도 궁금해지는 상황이긴 한데.